안녕하세요. 양평 연세부동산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강상면 대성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주택이에요. 대지가 약 120평 정도 되고요. 건평이 26평입니다. 1층, 2층으로 되어 있고요. 1층에는 방 하나, 거실 하나, 욕실 하나, 그리고 2층에 거실 하나, 방 2개, 창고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지역은 제가 옛날에 한번 올려놨던 지역인데요. 아방궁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몇 가구 모여서 살게끔 이렇게 동그랗게 해놨어요. 그리고 가운데는 정자를 올려 놓으셔가지고, 정자 놓으셔가지고 쉼터로 사용하게끔 공동 지분으로 같이 사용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요, 대지는 좀 작아요. 그래도 지금 여기 사모님이 아기자기하게 텃밭도 만들어 놓으셨고요. 잔디도 깔아 놓으셨고, 또 자갈도 해놓고 뒤쪽에 텃밭도 해 놓으셨어요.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고요. 그리고 향도 남향으로, 거실에서는 1층, 2층으로 해가지고 남향 나오게끔 해 놓으셨습니다. 뒤에 텃밭 한번 구경해 보시겠습니까?
작지만 텃밭을 너무 아기자기해 놓으셨어요.
아, 그래요?
아우, 이거 그리고 장독대도 이렇게 이쁘게 해 놓으셨고요.
네네. 여기다 이제 고추를 쫙 심을 거예요.
아, 여기다 고추를.
고추, 여기 지금, 이쪽에 지금 콩 심어서 콩 지금 일부 나오고 있거든요.
아, 아, 아,
그러니까 고추 다 심어서 작년에도 우리 여기 고추 많이 사고, 여기다 옥수수도 심어서 많이.
아, 그렇구나. 저 밑에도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, 네, 농사 짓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어.
네네네네. 네.
농사 파도 심으셨고. 그거는 이제 아까운데 약간 사정이 있으시대요. 개인적으로 조금 빨리 다른 곳으로 가야 될 이유가 있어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내놓으셨습니다. 한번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이 터도 괜찮고 집 안은 앉은 그 자리도 너무 괜찮습니다.